네, 일 번입니다. 자, 세 자연수가 있어요. 이제 최소 공배수가 백팔십일 때 어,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 자, 우리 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 알고 있죠? 자, 육 곱하기 x 적어볼까요? 자, 그리고 십 곱하기 x, 자, 이십 곱하기 x 해서 자, 우리 공약수로 나누기 하는 방법 있잖아. 자, 그런데 요 아이도요. 자, x를 가지고 있고 다 x를 어, 가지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자, x로 나누기가 될 거야. 그래서 요 아이 육이고요. 얘는 십이고 얘는 이십이 되겠다. 그죠? 자, 우리 문제에서 최소 공배수가 주어졌습니다. 우리 최소 공배수는요, 두 개만 공약수가 있어도 계속 나누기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는 자, 한 번 더 공통인 약수, 자, 이가 있어요. 여기 삼 내려오고, 자, 여기 오가 오고, 여기 십이 오잖아. 자, 그런데 얘들아, 자, 더 이상 이 세 개의 공약수는 없어요. 그러나, 자, 이 두 녀석의 공약수는 있습니다. 자, 우리 최소 공배수 구할 때는 자, 두 개만 공통된 인수가, 약수가 있어도 나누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요. 자, 최대 공약수를 물었는데 최대 공약수는 여기까지가 최대 공약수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자, x 곱하기 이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자, 우리는 이 x의 값을 찾아내면 되는데, 자, 최소 공배수는 뭐라고 했죠, 여러분? 두 개만 공약수가 있어도 두 개, 그러니까 오하고 자, 이십은 공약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두 개만 공약수가 있어도 자, 나누기를 할 수가 있어. 자, 오로 오죠? 자, 저 얘는 그대로 오고요. 자, 얘는 자, 일. 자, 요 아이는 자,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공약수가 없죠. 자, 그래서 요렇게 모두 곱한 게 최소 공배수 백팔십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따라서 x 곱하기 이 곱하기 이렇게 다 곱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이가 뭐다? 백팔십이다라는 거지. 자, 여기는 이제 십이고요. 자, 얘는 육이니까 자, 육십 곱하기 x가 돼서 자, 얘가 백팔십이라는 거죠. 자, 그럼 따라서 x는 뭐가 되겠어요? x는 삼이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최대 공약수니까 자, 여기에 삼을 자, 대입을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